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네, 최근 이 현대로템이 네옴시티 관련주로 엮이면서 삼 거래일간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이때 터진 거래 대금만 해도 무려 일조 가까이 됩니다. 네, 이런 규모적인 걸로 봤을 때 현재 시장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거고요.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약 삼조 정도 되는데 앞으로 사조, 오조, 육조까지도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이 현대로템에 대한 투자 포인트 정확하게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가격 전략 반드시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네, 오늘 현대로템 본격적으로 파헤치기에 앞서서 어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고 이 현대로템에 대한 정확한 가격 전략 받아가신 분들 현재 십 퍼센트 넘게 수익 달성하셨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십육 일에 분명히 말씀드렸었죠. 현대로템 매수가 이만 육천 원 잡아드렸습니다. 그리고 목표가 이만 구천 원까지 제시를 드렸고요. 손절가 이만 오천 원 이하로 네, 제시를 드렸습니다. 네, 손절가 터치하지 않고 그대로 쭉쭉쭉쭉쭉 네, 이 거래 삼 거래까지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. 네, 이 전략대로 매매하신 분들은 정확하게 한 십이 퍼센트 익절을 하셨을 겁니다. 그래서 투자 포인트, 이 네옴시티 관련해서는 어제 엮여줬지만 그동안은 이 폴란드양 무기 수출에 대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있었었죠. 이에 따라서 매출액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매출액이 무려 사조 돌파 오조 가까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실적 개념에서 추천을 드렸고요. 최근에는 이 네옴시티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이 모멘텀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라고 봅니다. 이 네옴시티에 대한 기대감이 더해지면서 여기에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장기적으로 꾸준히 우상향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어제 이 투자 포인트 못 받아가신 분들은요, 오늘은 꼭 놓치지 마시고 많은 정보와 가격 전략까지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 현대로템 이 차 가격 전략에 대한 참여 방법은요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상단에 위에 번호로 구독했다라는 의미로 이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, 이 현대로템에 대한 가격 전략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. 네, 네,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네, 어제 바로 엄청난 이슈가 있었죠. 이 드디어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가 국내로 방문을 했습니다. 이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얘기들이 오고 간 것 같은데 그 중에 하나 주목하셔야 될 게 이 현대로템과 엠오유 업무 협약서를 체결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에 따른 기대감에 지금 삼 거래일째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.
네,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. 이 현대로템이 사우디의 철도청과 이 철도 차량을 제조하는 공장을 설립을 하겠다라는 내용의 이 엠오유 업무 협약서를 이미 맺은 상태입니다. 네, 그렇다면 이런 이슈가 현대로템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이게 단순히 기대감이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. 왜냐면 실질적으로 업무 협약을 맺고서 이 철도 차량 제조 공장을 설립한 이후에는 실질적으로 이 철도를 생산할 수 있는 캐파 자체가 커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바로 현대로템의 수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. 기업의 수주로 이어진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매출액이 늘어난다라는 겁니다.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이 기업 입장에서는 당연히 일이 없는 것보다 일거리가 많은 게 더 낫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이 늘어날수록 당연히 수요가 많아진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기업의 중장기적인 성장성까지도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안건은 사실상 거의 대어 수준이다라고 좀 보셔야 돼요. 중장기적인 모멘텀이 형성이 되었다라는 것은 이 기업의 주가 상승도 단기적으로 멈출 것이 아니라 꾸준히 우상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. 네, 이에 따라서 예상 매출액이요. 지금 올해는 한 삼 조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이십삼 년, 사 년까지 봤을 때는 무려 사조 칠천억 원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기 시작하면은 주가는 걷잡을 수 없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번 연도와 비교했을 때 약 이 년 뒤에 이 현대로템의 영업이익은 지금보다 두 배 가까운 성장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현대로템 같은 이런 이제 중대형주에 속하는 기업들은요, 무조건 여러분들 실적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대부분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거든요. 주가가 뭐 실적 좋다고 다 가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맞는 얘기예요. 왜냐면 테마를 만듭니다, 세력들이. 그렇기 때문에 뭐 단기든 중장기든 실적이 안 좋은 종목군들도 갑자기 뭐 급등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게 중대형주에 대입을 해보게 되면 거의 이 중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실적에 비례해서 갈 확률이 칠십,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게 카카오, 삼성전자, 중장기적으로 상승을 했던 종목들을 보면요, 결국에 실적이 안 좋은 종목이 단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공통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결국에 어떤 요인이 됐던 간에 이 중대형주들은 무조건적으로 실적이 중요하고요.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 실적을 올리고 있는 이 요인들이 중장기적으로 갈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되는데 이 네옴시티에 대한 수혜는 앞으로 단기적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지속이 될 수밖에 없죠. 왜냐하면 이 네옴시티에 들어가는 돈만 해도 현재 육백육십 조에서 많게는 칠백 조까지 투자가 된다라고 합니다. 네, 그만큼 규모도 굉장히 크겠죠. 뭐 네옴시티 지금 자체적으로 계획하고 있는 게 서울의 면적보다 한 사십 배에서 오십 배 가까이 네, 더 크다고 해요. 그런데 이런 것들이 지금 인프라가 완공이 되려면은 단순히 뭐 일 년에서 이 년 만에 되는 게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산업으로 보셔야 되는 거고, 이 산업적인 부분들이 형성이 되기 위해서는 앞으로 최소 오 년에서 십 년 동안 시장에서 계속해서 이슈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현재 현대로템, 이 네옴시티와 관련해서 이 철도 차량을 제조하는 공장을 설립을 하겠다라는 어떠한 기대감들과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실적을 증대시켜 줄 것이다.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고요. 또 추가적으로 두 번째, 방산 쪽입니다. 최근에 이 폴란드향으로 무기 수출을 엄청나게 하기 시작했죠. 특히 케이 투, 케이 나인 네, 추가 발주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데 이 방산이 절대로 단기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러시아, 우크라이나 전쟁이 전 세계가 지금 예상했던 것보다 생각보다 장기화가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러시아, 우크라이나 주변에 있는 이 국가들도 위기의식을 굉장히 좀 많이 느끼고 있고 이 국방력을 키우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방산에 대한 수요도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점, 이런 부분들이 이 두 가지 요소가 앞으로 이 현대로템의 이, 삼 년간의 중장기적 실적은 책임져 줄 것이다. 이렇게 좀 해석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. 네, 그리고 여러분들 전체적인 것도 좀 보셔야 됩니다. 지금 우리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때 주도 섹터가 이제 바이오 쪽으로 조금 쏠렸죠. 그리고 사월이 넘어가면서부터 어디 쪽으로 돈이 쏠렸냐? 바로 이차 전지 중심으로 다시 한번 돈이 몰리기 시작했죠. 그 다음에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디로 갈 것이냐? 이거를 정확하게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차 전지만큼 중장기적으로 이슈가 계속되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. 바로 이 네옴시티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네옴시티 관련주들 계속해서 지금 순환매가 돌고 있는 상황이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 돈의 흐름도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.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 내년까지도 이 이슈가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철저하게 네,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최근에 단기적으로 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죠. 이럴 때는 끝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절대로 한 번 가고 끝날 이슈가 아니다라는 거고요. 최근 우리 시장은 모든 종목이 다 상승이 나오지 않습니다. 특정적으로 이슈가 강하고 돈이 몰리는 이 섹터만 집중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죠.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캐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. 앞으로 나는 이 현대로템 시가총액 오조, 육조 원 될 때까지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.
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저번에 정보를 이렇게 전송을 드렸듯이 이번에 이 차 파동까지 노려볼 수 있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에 대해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네, 꼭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제가 이 영상에서 가격 전략을 전부 다 말씀을 못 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. 왜냐면 최근에 정보만 빼가시고 뭐 구독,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고 나몰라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이런 정보를 드릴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저 역시도 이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이런 고급 정보들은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네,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시죠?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위에 번호로 구독했다라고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. 앞으로 이 현대로템 시가총액 육 조 갈 때까지 수익 볼 수 있습니다. 네, 투자 포인트 가격 전략 정확히 짚어드리도록 하겠고요. 특히나 나는 상반기 때 계좌 손실이 심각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네, 바라겠습니다. 네, 추가로 여러분들께 이런 기업 리포트도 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무조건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. 현대로템 기업 리포트죠. 제가 이 영상에서는 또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런 민감한 정보들이 들어 있습니다. 이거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릴 수밖에 없겠죠. 참여 방법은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위에 번호로 현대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. 이 기업 리포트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. 네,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 남들이 모르는 정보와 그리고 가격 전략을 정확히 알고 가셔야지 꾸준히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게 뭐가 어렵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어, 사실 이게 가장 어렵습니다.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아는 것과 이 가격 전략 정확히 내가 어디서 사고 팔아야 될지 알고 있다면은 고민이란 걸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항상 저한테 많이 문의 주시는 게 이런 부분들이에요. 어디서 사긴 샀는데 수익이 나도 못 팔겠고 손절도 못 하겠다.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주신단 말이에요. 그게 바로 이 가격 전략에 대한 뚜렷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네, 결국에 이 기준이 명확하려면 재료의 강도와 실적, 수급 부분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네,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이건 어차피 제가 해드리고 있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거는 그냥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는 거고요. 받아가실 분들 바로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네, 시간대는 뭐 낮이든 밤이든 주말이든 전혀 상관없고요.
네, 제가 뭐 바로 답변은 못 드릴지라도 확인 즉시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네, 영상 보시는 대로 네, 편하게 그냥 문자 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